여기는 고양이가 있습니다. 또 다른 집에 왔어요. 어? <laughs> 인사하러 다닙니다. 사실 아까 다 뵀는데 또 따로따로 인사를 좀 드립니다. 친척들. 이제 돌아갑니다. 아, 귀여워. <laughs> 딱 그냥 같은 마을이거든요. 근데 분위기가 엄청 달라요. 여기는 닭하고 염소 요런 소동물이 되게 많습니다. 이 안쪽으로 전부 다. 왜 그러냐면 개가 없어요. 개가. 이쪽은 개를 안 키운다고 합니다. 개들을 키우면 아유 울어 울어 다 잡아먹고 물고 그러니까 개가 없어요.
저쪽 색깔이 좀 다른 좀 있어.
이것도 참 제가 모르는 상식입니다.
여기.
얘는 색이 다르네? 갈색이네?
응.
아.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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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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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애기, 오, 왔다, 왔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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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실제로 보면 엄청 작아요. <laughs> 마을 순방을 하고 있는데 제 생각보다 더 커요. 제가 반디한테 듣기로는 50가구라 그랬는데 반디 말로는 방금 제가 본 하나의 군락이 한 가구랍니다. 다 친척들이 모여 사는 그 큰, 그러니까 실제로 하면은 한 200가구 넘을 것 같은데요, 여기? 지금 조금만 왔다 다니고 그런, 그러니까 여기는 한 집인 것 같은데 방금 그 큰 집이 막 친척들이 막 모여 울타리 하나 있는 그게 한 집이라고 하니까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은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여기 아까 그 사원 매점 이렇게 가면 될 거를 길이 이래 갖고 돌아가야 됩니다. 지금 오늘 밤에도 제발 비가 안 와야 되는데 지금 따지 이제 축제를 가야 되는데 이 마을 분들은 이따가 저녁에 여기 사원에서 하시고 저희는 호텔이 거기 멀기 때문에 빨리 글로 넘어가서 좀 더 큰 대규모 행사를 관람하려고 합니다. 그 행사 보러 가는 건 아니고 저희 호텔이 거기 있으니까 미리 어두워지기 전에 이동하려고 하는 거예요. 멜롱이가 여기까지 마중 나온 건 아닌 것 같고 저기 여자친구 때문에 여기 와 있다가 걸린 겁니다. 이거 <laughs> 저희 지켜주려고 온 게 아니라 저기 멜롱이 여자친구 이제 데이트하다가 걸린 거예요. 그냥 집에서 맨날 잠만 자더니. <laughs> 아, 예, 예. 여자친구 만나러 왔구나. <laughs>
여자가 따라가지고 아까도 여자 따라는 제가 불렀는데 <laughs> 여자친구랑 데이트하고 있는데.
<laughs> 여자친구, 얘도 여자친구 만나야지. <laughs> 멜롱이, 멜롱이, 멜롱이. 아직은 조금 경계심이 있어요, 저한테. 이틀 차라. 며칠 더 봐야 됩니다. 멜롱이 여자친구가 왔습니다. 멜롱이 할머니. 할머니는 좀 무서워요, 할머니. 할머니는 좀, 멜롱이랑 멜롱이 여자친구 싸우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할머니랑.
아이, 여자친구
여자친구 왔어.
아이고.
<laughs> 천둥이 치고 있어요. 오늘 밤도 최대 축제가 열리는 밤인데 쫄딱 젖으면서 놀면 되죠. <laughs> 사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왜냐면 스님을 뵙고 따지러 가야 되니까. 짐이 한 짐이에요, 아주. 왜 반디가 양곤보다 미얀마에 살 거면 시골에 살 거라고 말하는 이유를 알겠어요. 다 친척이라 여기는 그냥 안전합니다. 아, 축구? 아, 족구지, 족구. 한국하고는 좀 방식이 다른데 족구랑 비슷한 그런 미얀마 국민 공놀이 그걸 합니다. 남자들은 오후 시간엔 대부분 다 저걸 해요. 양곤에서도 많이 합니다. 네, 스님들이 그냥 진짜 평생 스님이 아니라 아까 그 반디 남동생처럼 한 2, 3년 신뷰 성인식으로. 아, 삼촌. <laughs> 여긴 다 삼촌이에요. 아까 저희가 식사했던 그 장소가 이렇게 말끔하게 치워져 있습니다. 이렇게. 아까 거기 큰 사원에 가는 사람들 이렇게 다 저쪽 사원에 또 가십니다. 마을 주민들도 작은 사원, 큰 사원 가리지 않고 다들 또 기부하러 가시는 거예요.
지금은 여기 뒤에 자리가 있잖아.
아, 태워달라고?
태워다.
<laughs>
근데 사람이 엄청 많다고 그냥 가세요.
오늘 밤에도 비가 많이 오면 내일 저희 못 들어옵니다. 지금 위험수위예요. 비 안 오길 빌어야 됩니다. 완전 오프로드예요.
아, 여기 소방서야 이게? 여기는 좀 더 큰 마을인데 황토가 질이 좋은 게 나서 저렇게 도자기를 만들어서 파는 마을이라고 합니다. 초점이 이게 됐다. 초점이 왔다 갔다 하니까 잘 안 보이는데 그런 마을이에요. 도자기 황토 마을. 꽤 규모가 큽니다.
여기는 시장이.
시장. 아까
안에 좀 들어가야 돼.
저렇게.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보여드릴 텐데 저희는 내일은 이제 따지 시장을 갈 거라서 날씨 봐서 비 오면은 여기 못 들어오니까 따지에 있어야 됩니다. 하루 종일. 곳곳에 물에 잠긴 집들이 많습니다. 어제 비가 그만큼 많이 온 거예요. 저쪽에 구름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긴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 거라고 합니다. 저런 구름의 모양은. 오늘 밤에 한 번 더 비 오면 난리 나는 겁니다. 전부 다 물에 잠기는 거예요. 집들, 낮은 지역에 있는 집들.
လူကလေးကသဘောကောင်းတယ်တဲ့။သုံးနိုင်ငံမှာမကူညီကြအောင်။
아니, 이렇게 찍어야 다 보여서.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저녁 시간대라 또 오늘 축제 기간이기도 하고. 반디는 물 사러 갔습니다. 저희 게스트하우스에 아무것도 없어서 좀 많이 사놓고 여기 뭐 남은 거는 반디 집에 갖다 놓으면 되니까요. 어제 비가 많이 와서 나무가 쓰러져 갖고 집이 무너졌습니다. 이 대로변에. 들어왔는데 전기가 됩니다. 빨리 한편 업로드 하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불축제는 어두워진 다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니까.
지금 오는 건가?
따지에 사는 반디 삼촌, 아까 잠깐 집에 오셨던 삼촌이 여기 오셔서 저희 가이드 해주신다고, 저희 둘이 돌아다니면 좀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지금 오면서 굉장히 많은 검문 검색을 당했어요. 스님이니까 프리 패스로 다녔는데 저희 둘이 다니면 또 어떻게 될지 몰라서 축제까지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저는 뭐 다른 유튜버 분들 하시는 것처럼 어디 달랏이나 뭐 빈민가 가서 그런 거나 촬영하고 그러기는 싫어요. 그냥 저희 사람 사는 거, 반디나 반디 친구들, 지인들, 친척들, 그냥 정말 일반적인 미얀마를 보여드리려고 다니고 있는 겁니다. 삼촌께서 오셨고요. 와, 소리가 엄청납니다. 이제 이 온 거리가 다 축제로 뒤덮이는 거죠.
저희 전에 그런 큰 거는 안 해줘.
이렇게. 근데 저쪽에 지금 번개 쳐요. 비 올라고 막 번쩍번쩍 합니다. 비 오기 전에 행사가 마무리가 돼야 될 텐데. 엄청 화려하죠? 꼭 에버랜드에서 보던 퍼레이드 같아요. 근데 이거는 모든 분들이 손수 다 자원봉사를 하시는 겁니다. 아니죠. 자원봉사라고 하긴 좀 그래요. 몸기부를 하는 겁니다. 기부를.
근데 우리 양말을 사왔던 그거 안에
어?
그 촛불이
이제 아이들도.
안에 촛불 우리 양말 사놓는 거잖아.
아, 우리가 사온 거 양 촛불.
저쪽으로.
이쪽도 온 마을에서 다 모인 아이들입니다. 이제 이 아이들이 나중에 성인식 쉼표할 때는 제가 아까 낮에 보여드렸던 그런 행사를 또 하는 거예요. 지금 하늘이 번쩍번쩍하죠. 지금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저기 번개 치는 게. 저쪽 하늘이 난리가 났습니다. 아직 비는 안 오는데 하늘 보이시죠? 난리가 날 것 같습니다. 좀 있으면. 이렇게 이 퍼레이드를 이제 마을 사람들이 따라가는 거예요. 쭉. 지금 반디 마을에서도 아마 하고 있을 건데 이렇게 큰 대규모 행사는 아닐 겁니다. 아우, 저거 지금 난리 났네요. 지금 엄청 또 어제처럼 쏟아질 것 같은데 저렇게 오면 내일 저희 반디 집에 못 갑니다. 그리고 보이세요? 여기 작은 촛불들 다 이렇게 켜놓는 거예요. 마을 집집마다 전부 다. 이런 대로변뿐만 아니라 작은 마을, 작은 집들도 원래 다 켜놓습니다. 부처님 오시는 길을 밝히는 거예요. 또 새로운 뭐라 그래야 돼? 이건 퍼레이드라 그래야 되나? 아무튼 새로운 다른 집단이 오고 있습니다. 쩌렁쩌렁하죠, 소리가. 이렇게 먼데도 온 동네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있게끔 저렇게 춤추면서. 엄숙한 불교가 아니에요. 정말 마을의 사람에 밀접해 있는 그런 종교입니다. 이제 같이 따라다니면서 춤추고 어울려도 돼요. 다 왜 하얀 옷을 입고 있는 거야?
하얀 옷이 그런 이렇게 뭐라고 부르지? 이로 특별한 날이면 남자들이 하얀 옷이 입어.
남자들,
그거 뭐가 깨끗하다고 보여는 건가?
여자들은
여자들은 다 예쁘 다양하게 입었지. 근데 여자들도 위에 하얀색
예쁘게?
아, 위에만
이거는 불교라서
불교라서 흥겹죠? 밤새도록 춤춥니다. 새벽 4시, 5시까지, 해 뜰 때까지. 제가 작년에 그런 걸 봤어요, 양곤에서. 술 한잔 안 마시고 순수하게 그냥. 저 노래를 직접 부르시는 거예요, 저기 위에서. 가수가 마을 최고의 가수겠죠? 이 촛불이 부디 미얀마 분들이 조금 더 편해지길, 그런 마음들을 모아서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사장님한테 여쭤보니까 어제 저희가 갔던 그 집이 이 동네 최고 맛집 두 곳 중에 한 곳이었답니다. 저녁에 하는 집 중에서는. 또 한 곳은 이쪽에 있대요. 그래서 오늘은 거기 가볼 겁니다. 저 축제에 따라다니면서 춤추고 뭐 그럴 건 아니니까. 반디는 잠깐 저희 어제 왔던 슈퍼 들려서 필요한 것도 샀고요. 지금 반디 시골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여기는 이 마음의 큰 마트.
이게 제일 큰 마트야? <laughs> 이제
엄마도 다녀온 미얀마
백화점이네? 어제 오늘 저를 보신 굉장히 많은 어머님들이 내 딸이 더 이쁜데, 내 딸이 더 착한데, 내 딸도 좋은 한국 사회 볼 수 있는데 이러면서 <laughs> 질투 아닌 질투와 축복과 소개 좀 시켜달라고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신답니다. 아유, 그래도 좋게 봐주셔가지고 다행이네요.
그냥 집이요 끝인 거야.
여기가 원래 제일 큰 마트였는데 아까 그 마트가 생기면서 2인자로 밀려났답니다. 이 시골에서는 뭐 거의 백화점인 거죠. 이렇게 아이가 촛불을 켜고 있죠. 여기는 뭐 애나 어른이나 한마음 한뜻으로. 아, 이 집인가 봐요. 꽃이랑 안주랑 숯불로 생선도 팔고 자리 하나 남은 거 저 마지막입니다. 오늘 원래 사원 갔다 오면 술 안 먹는 건데 <laughs> 그래서 반디는 술 안 마실 건데 여기 만석이네요.
저는 맥주 한잔 하는데 반디는 오늘 사원 갔다 왔기 때문에 물 마십니다. 장어 요리예요, 장어. 미얀마는 장어가 한국처럼 비싸지가 않습니다. 처음 먹어봐요. 그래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어제랑은 좀 다른 음식들을 여러 가지 시켰어요.
장어 맛이가 나 특별한 건가?
장어 맛이 나는데 너무 바짝 튀겨서 치킨하고 별 차이가 없습니다. 바삭바삭해요. 맥주 안주니까 그렇겠죠. 그리고 오늘 사원에서 밥 먹기 전에 1시간 동안 스님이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아까 축제하기도 저녁에도 한 번 더 하고,
그거는
그때 스님이 이제
다섯 그거 지켜야 돼. 원래 매일매일 지키면 좋은데 그 특별한 날이 5개 지켜야 돼.
5가지
먼저는 동물들이 안 죽이.
살생하지 말고,
응. 그리고 남들이 물건을 안 뺏기.
도둑질하지 말고,
그리고 남자나 여자나 그거 뭐였지?
남의 남자 남의 여자 탐하지 말고,
그리고 거짓말 안 하기.
거짓말하지 말고,
마지막에 술매주 안 하기.
술 마시지 말고. 이거 예전에 우리 있던 칠거지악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오늘은 아까 그 맥주 좋아하시는 삼촌조차 그냥 집에 가신 겁니다. 맥주 오늘은 안 된다고, 내일 마시자고.
오늘이 안 된다고.
그런데 지금 여기 굉장히 많은 사람, 여기 꽉 찼거든요. 불교가 아닌 사람도 있는 거예요. 인도 사람들도 있고, 아주 젊은 친구들은 또 그런 거를 안 지키는 친구들도 많고. 그래서 오늘은 반디도 그 5가지는 안 하기로. <laughs> 너 오늘 거짓말도 하면 안 돼.
안 해요.
<laughs>
안 해요.
그리고 이 동네가 그랩이 없어요. 관광객도 없으니까. 다들 오토바이가 있고. 근데 뚝뚝이가 몇 대 있거든요. 엄청 비쌉니다. 미얀마 사람이 생각할 때도 비싸요. 기본 요금이 10,000짜입니다.
변호사는 뚜뚜 잘 사.
3,300원인 거예요, 기본 요금이. 지금 저희가 여기서 한 호텔에서 5분? 한 7분 정도 걸어왔는데 이거 타고 가려면 10,000짜입니다. 거의 뭐 한국보다도 더 비싼 거죠, 거리를 생각하면.
그거 오빠가 외국인이라도 그런 한국인은 아니야.
그치, 원래 비싸다며. 아까 삼촌이 그러셨잖아. 이건 치킨 요리입니다. 근데 아까 할머니 버마닭이 워낙 맛있어가지고 뭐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라고 하니까 시켜보긴 했어요, 그래도.
짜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는 양곤에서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이 양파, 저 소스. 오, 저 도마뱀. 뒤에는 번개치고 난리 났습니다. 어제 워낙 맛있게 먹어서 양곤 가면 못 먹으니까 이 볶음면 하나 더 시켰어요. 이 동네에서 가장 유명한 음식이기도 하고 아까 사원에서 저는 밥을 너무 많이 먹어서 면으로 대체합니다. 반디도 잘 먹죠? 이게 어제 그거랑 똑같아 보이지만 면이 다른 겁니다. 어제는 라면 면이고 이건 좀 굵은 면이에요. 소면보다 조금 더 굵습니다. 그래서 얘가 더 짜요. 더 양념을 더 많이 먹었다 그래야 되나? 근데 맛있습니다. 이 동네 음식이 전반적으로 정말 다 맛있어요. 미얀마가 워낙 크니까 지역마다 음식이 정말 다른데 까친 그리고 샨, 만달레이, 제가 이건 다 먹어봤거든요. 저희가 돈이 많으면 양곤에 이 따지 음식점을 하나 차려도 충분히 될 것 같은? 아까 사온 음식들도 그렇고 정말 맛있어요. 뭐 여기까지 여행 오실 분들은 없겠지만 여기 볼 게 없으니까 <laughs> 혹시나 만달레이 가는 길에 잠깐 쉬어 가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는 많이 좋아요.
껄로?
천주 가면 이렇게 가.
껄로나 따웅지, 아니면 뭐 샨까지는 여행을 잘 안 가니까.
근데 깔로나 천주에도 여기 안 와. 여기가 여기에는
그치, 애매하지 여기 지금 길이. 우리도 아랫길로 와서 이렇게 가니까 여기 위에 윗길이잖아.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여긴 애매해 진짜.
약간 애매해.
그러니까 외국 사람이 안 오죠. 미얀마는 가장 좋은 식재료와 가장 좋은 음식을 스님에게 공양합니다. 그래서 반디 할머니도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밥을 하시고 스님한테 먼저 공양을 하고 그 밥을 온 가족이 이제 하루 종일 먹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먹은 그 사원에서 먹은 음식들은 최고의 정성이 들어간, 왜냐면
오늘 좋은 거 깨끗하게.
가장 좋은 식재료와 가장 마음이 담긴 그런 요리를 먹었으니까 맛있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지금 오늘 제가 지금 먹고 있는 <laughs> 왔더니 분명 이 도시의 두 개의 맛집 중에 하나로 온 건데 어제 먹었던 거기가 좀 나았던 생각이 드는 건 오늘 내가 점심에 최고의 밥상을 받아서 그랬던 것 같아.
그런 마음들이 먹고 남은 거 주는 게 아니라 정말 할머니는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밥을 하십니다, 혼자. 그런 음식들을 스님들이 드시고 또 스님들은 마을 분들에게 또 최선을 다하시고 그래서 반디랑 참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쌀이나 기름이나 이런 거는 워낙 또 많이 하시니까 부족함이 없으니까 아까 저희 영상 뒤로 감아보시면 새로 지은 그 건물들에는 할머니, 특히 할머니들 계신 데는 시멘트 바닥이에요. 이제 막 지었는데 기부금이 아직 충분하지 않아서 페인트도 칠도 안 돼 있고 뭐 또 안 돼 있는데 제가 거기 장판 깔아드릴 겁니다. 우리 할머니 가서 조금 편하게 앉아 계시라고. 그 정도 약소하지만 그 정도 이번에는 하고 가려고 해요. 그리고 놀랍게도 제 과민성 대장염이 제가 사실 화장실 하루에 10번 넘게 가거든요. 나았습니다. 물이 문제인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와, 생수의 문제는 아니죠. 생수는 어차피 뭐 다 똑같은 거니까. 그러니까 음식을 하는 이 물의 문제인 거예요. 양곤도 어차피 수돗물로 하고 여기도 수돗물로 하니까 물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제 예민한 대장이 여기 와서 치유됐어요.
아, 그럼
이거 한국 가도 저는 똑같이 그런데 와, 몇 년 만인지 모르겠어요.
그때 전에 얘기했잖아, 제가. 오빠 화장실 빨리 갔다 오지 돌아가시면.
제가 지금 여기서는 화장실 하루 한 번 가요. 반디가 놀랄 정도로.
저는 저희 집에 그냥 창문인 줄 알았어요.
어떻게 참어 그걸. <laughs> 못 참어.
아니, 그래도 참을 수도 있잖아.
아, 난 비행기에서도 못 참어.
참을 수도 있잖아.
물의 문제인 것 같아요. 나왔습니다. 와, 말도 안 돼. <laughs> 저는 그래서 제 건강을 위해서라도 노후에 <laughs> 이쪽에서 살아야 되지 않을까. 우리 수복관에서 수락관을 차려서.
사가 아니라 슈퍼강.
수락관을 차리면 되지 내가. 음식점, 응? 수락관, 따지 음식점 수락관.
그니까 슈퍼강.
수락관을 차린다고.
아, 수라강.
<laughs>
그래.
저희가 요즘 폭군의 셰프를 많이 봐서 <laughs> 이렇습니다.
수라.
근데 전기가 뭐 해결하면 되죠.
여기 안 하면 저주. 저 두 주 합쳐서 하면.
아니, 솔라 하면 되지.
저희가 5년, 10년 앞으로 무엇 할지는 계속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이러고 삽니다. 오늘도 비가 안 와서
아니에요.
정말 다행이에요. 이렇게 잘 먹고 잘 지냈습니다. 내일 뵐게요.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필로그입니다. 4만짠, 맥주 6잔, 요리 3개, 밥 하나. 사실 요리를 5개 시켰는데 2개는 안 나온 건 비밀이고. <laughs> 저 여기 와서 살아야 될까 봐요, 나중에.
보니까 맥주 6개에 1800짜.
맥주 6잔에 4,000원입니다. 여기는 약간 남자들만 오는 맥주집입니다. 어제는 가족들이 오는 그 라이트한 곳이었다면 여기는 그 미국 서부에 있잖아요. 와, 오토바이 딱 세워놓고 남자들만.
그러니까 여기 시골에는 오토바이 태연이가 남동생이 오토바이 사고 싶다.
그치, 오토바이가 한국에는 싼데 여기 너무 비싸잖아. 근데 재밌는 게 풍경들이 소 지나가고 개 지나가고 <laughs> 여기 카우보이 모자들 쓰고 있으면 딱 그런 느낌의 어떤 남성적인 펍입니다.
여기 마이도 있어.
그래서 지금 밥 먹는 내내
오늘 가려고 했나 봐.
소가 은행 가고 있어. <laughs>
경찰려고.
아, 더 주라고 <laughs> 용돈 줘야 되니까
용돈 주려고 돈이 가나 봐.
저기 은행 가나 봐요, 소들이. 뭐 아무튼 반디도 저 만나서 고생이 많은 게 외국인이랑 있어서가 아니라 원래 이렇게 젊은 여자애가 지금 이런 맥주집에 있는 게 말이 안 되는 건데 한 번씩 이렇게 깨야죠. 마침 또 저랑 있으니까.
있으니까.
그래도 술은 안 마셨어요, 하나도. 뭐 이건 에필로그가 5분 나오겠다.
와, 네 좋아하지 라이다.
안전하게 귀가하고 있습니다.
ဟိုဟာလေ ဟောခင်ဗျားဆိုဟာ ဘော ခန် တရား ထဲဝင်ရတယ် အဲ့ဘက်ဆို ဘယ်လောက်လဲ။
근데 재밌는 게 어제는 비 와서 만짠, 오늘은 비 안 오니까 5,000짜리입니다. 기본 요금이 바뀌었어요. <laughs> 들어왔는데 전기가 안 나갔습니다. 오늘 더딘 줄 알고 <laughs> 축복이 내렸네요. 그래서 이렇게 아까 제가 편집하다가 간 자리 그대로 해서 무리 없이 내일 아침에 한 편 업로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우, 좋네요. 하고 푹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